이 공급은 여전히 병목 현상을 앓고 있는 상황에서 수요가 지금 급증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인플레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중 갈등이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누적이 되면서 지금 공급망 교란이 굉장히 심각해져 버리는 상태가 됐거든요. 안녕하세요. 선대인경제연구소 선대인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플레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복잡한 수치 이야기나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기보다는 지금의 인플레 사태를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프레임워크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아, 여러분들이 이 프레임워크 안에서 향후의 사태가 어떻게 전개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감을 좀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어, 현재 인플레 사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는데요. 영어로 bullwhip 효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채찍 효과라고 어, 번역을 하더군요. 어, bullwhip 효과라는 건 뭐냐? 즉 채찍 효과라고 하는 건 뭐냐? 채찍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채찍을 휘두르면 채찍을 쥐고 있는 부분에서는 이 변동의 폭이 크지가 않죠. 살짝 이렇게 움직여도, 근데 채찍의 그 끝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채찍줄 이 끝이 이렇게 확 휘어지면서 이렇게 큰 진동폭이 세-, 생겨나죠. 이걸 비유해서 일시적인 어떤 공급망 교란 효과가 얼마나 전체적으로 이렇게 증폭되면서 물가 상승이라든지 또는 경기 침체라든지 또는 경기 침체와 호황의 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걸 이제 설명하는 용어인데요. 예를 들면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제가 이 개념을 가장 어, 체감적으로 배운 시기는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요. 그 엠아이티 대학에서 System Dynamics라는 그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제가 그때 뭐 엠아이티 옆에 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학점 교류가 됐기 때문에 그 System Dynamics 수업을 들었었는데요. 그 처음 갔더니 비어 게임이라는 걸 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예, 전통 있는 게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어, 지금은 거의 한 칠십 년 가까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게임인데요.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채찍 효과가 뭔지를, 예, 깨닫게 하는 거죠. 이렇게 했습니다. 어, 각각 한 사람이 자기가 소비자, 소매업자, 도매업자, 그 다음에, 어, 생산업자, 또 생산업자에다가 뭐 홉 같은 재료를 대는 재료업체, 뭐 이런 각각의 역할을 나눠 맡아서요. 그 각각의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앞에서, 예, 약간의 어떤 수치를 다르게 주문했을 때 이게 후방으로 갈수록, 즉 뭐 upstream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유통을 거쳐서 생산, 그 다음에 원재료 공급까지 예, 이렇게 이걸 상류로 올라간다, upstream으로 올라갔을 때 어떤 수요와 공급의 진폭이 일어나는지, 또 그에 따라서 경기 변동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를 유추해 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끝자락에 소비자 한 사람이 약간 수요를 좀 늘려서 주문한 것이 유통업체 입장에서는 아, 앞으로는 수요가 좀 늘어날 건가 보다 하고, 소매업자는 조금 더 도매업자한테 많이 주문하고, 도매업자는 또 더 그런 것들이 쌓여서 더 주문하고, 생산업체도 더 많이 주문하고, 원재료업체도 그래서 더 많이 주문하고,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점점, 어, 공급이 부족, 상대적으로 수요는 많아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공급은 부족한 것처럼 느껴져서 계속 이제 공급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한동안은 유통업체라든지 생산업체부터 해서 재고를 더 많이 쌓으려고 하고, 이런 현상이 점점 더 가중되면서 결국 시장에 공급은 되게 부족한 것처럼 보이면서 수요는 되게 많은 것처럼, 예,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래서 막 생산을 과잉되게 하고 결국은 어느 순간에는 수요가 안정되면 과잉 공급됐던 것들이 사실은 이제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뭐 이런 식의 이제 경기 변동을 부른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걸 이른바 뭐 그 돼지고기 사육과 또 뭐 돼지고기 가격의 어떤 상관관계의 흐름을 나타낸다는 측면에서 돼지 사이클이라는 게, 돼지 시장의 사이클이라는 게 사실은 경제 곳곳에서 사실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 거죠. 그래서 이런 채찍 효과가 코로나 사태에서 어떻게 발생했느냐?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공급망 교란이 일어났습니다. 뭐 격리된 사람이 늘어나거나 셧다운하는 공장이 많아지면서, 그러면서 생산이 일시적으로 차질을 빚어진 경우들이 되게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이 계속 upstream 쪽으로 가면서, 예, 이게 계속 이제 공급망 교란을 일어나게 한 측면이 있고요. 자, 이렇게 어쨌거나 과거보다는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수송이라든지 운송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차질을 빚게 돼서 같은 제품을 만들어도 배송하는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상황이 빚어졌습니다. 그에 반해서 수요는 어떻게 됐나요? 수요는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 폭격을 퍼부어서 엄청나게 수요가 늘어났죠. 물론 코로나 초기 때는 뭐 밖에 나가 소비도 제대로 못하게 하고 하니까 그 수요가 그렇게 크게 안 느껴졌었어요. 근데 코로나 사태가 일정하게 진전되고 이제는 reopening을 앞두고 있다 보니 그동안 소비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그 벌어들인 돈을 가지고 자산 가격 상승이라든지 유동성 폭격에 의해서 일어난 자산 가격 상승이라든지 또는 일정한 시기에 벌어놓은 소득들을 가지고 이제는 돈을 써야 되는 시기로 접어드는 겁니다. 근데 여전히 코로나로 인한 공급망 교란, 병목 현상, 공급 병목 현상은 풀리지가 않았죠. 이 상태에서 수요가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공급은 여전히 병목 현상을 앓고 있는 상황에서 수요가 지금 급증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인플레로 나타나는 겁니다. 물론 되게 다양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 공급망 교란을 더 증폭시키는 지금 현상들이 코로나 사태와 함께 동시에 왔어요. 사실은 이천팔 년 이, 금융위기 이전까지 전 세계는, 어, 세계화를 외치며 자유교육을, 자유교역을 계속 확대하는 방향으로 갔죠. 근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이 시기를 완전히 거꾸로 되돌려 버리는 출발점이 됐고요. 그 이후로 세계 경제가 탈세계화, 또 한편으로는 블록화 단계로 일정하게 진전이 됐고, 뭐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미중 갈등이 본격화되면서 이런 양상은 훨씬 더 강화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사태까지 터진 거죠. 미중 갈등이 더 격화되고, 특히 미-, 중국이 예, 코로나 사태의 진원지로 이제 지적되면서 미중 간의 공급망 분리 현상이 훨씬 더 심화됐고요. 이런 상황에서 공급망이 새로 재편되는 과정에서 굉장히 큰 차질들이 빚어지게 된 거죠. 공급 병목 현상도 이제 점점 더 심해진 거고요. 자, 또 한편으로 최근에 일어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예, 공급망 교란을 더 또 심화시킨 거죠. 예를 들면 러시아는 천연가스, 또 알루미늄, 석유, 예, 수출 대국입니다. 천연가스는 세계적으로 일 위, 알루미늄은 이 위, 원유는 예, 삼 위 수출국이거든요. 이 근데 러시아에 대해서 예, 서방이 제재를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러시아의 그런 원유라든지 뭐 알루미늄 이런 것들을 예, 수입할 수 없는, 국제적으로 이렇게 수입할 수 없는, 교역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러시아를 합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세계적인 곡창지대이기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 각종 뭐 농산물 가격이 예, 급등하는 이런 사태도 이제 발생하게 된 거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코로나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공급망 차질을 빚게 되는 상황에서 미중 갈등이 더 격화되면서 블록화되고, 또 한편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렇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 발생하고 있으니 공급망 교란이 훨씬 더 심해지고 또 더 연장되고 있고 다양한 사태로 이제 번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기존의 어떤 제품들뿐만 아니라 사실 원재료 가격, 원유라든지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또 뭐 농산물 가격까지 이렇게 이제 굉장히 큰 폭의 예, 물가 상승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발표된 미국의 물가 상승률을 보면 예, 칠 점 구 퍼센트 정도에 이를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이게 이천이십 년까지 예, 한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 정도에 그쳤다가 코로나 사태 때는 뭐 거의 영 퍼센트대에 가까운 수준까지 내려갔다고요. 갔다가요. 지난해부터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예, 지금 가장 최근 수치는 칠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와 버린 겁니다.
굉장히 가파르게 지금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물가 상승률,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연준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 금리를 원래는 이거 일시적인 현상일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이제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걸 예, 부인하면서 한편으로는 지금 가파르게 금리를 인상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죠. 양적 긴축도 더불어 예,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어, 연준의 스탠스가 이제 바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태가 언제쯤 풀릴 수 있을 것인가? 예, 이것은 물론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뭐 예를 들면 채찍 효과에 의한 그런 공급망 교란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그것은 의외로 또 쉽게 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여러 측면에서 공급망 교란 효과, 채찍 효과에 의한 공, 공급망 교란 효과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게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중 갈등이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누적이 되면서 지금 공급망 교란이 굉장히 심각해져 버린 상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풀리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쉽게 예단할 수 없는 측면은 채찍 효과라는 것 때문에 당장은 대개 공급 부족이 심각해서 물가가 뜀박질 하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그 사이에 이 공급 부족 효과를 풀기 위해서 어, 생산 설비를 늘리고 공급을 과잉되게 해버린 상태에서 이런저런 문제들이 풀려버린다면, 예를 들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풀리고 또 그래서 러시아는 원유를 정상적으로 수출할 수 있고 뭐 이런 상태, 또 뭐 농산물 가격도 안정된 상태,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 또 한편으로는 빠르게 인플레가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 비교적 빠른 시점에. 예, 그래서 어떤 경우든 좀 열어두고 예, 봐야 되는 국면이고요. 그래서 참 예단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만, 다만 어, 우리가 지금 왜 인플레가 심각해지고 있는지 이걸 어, 보는 근본 틀은 좀 유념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개념을 탑재하고 있으면 향후에 인플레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또 어떻게 풀려갈 것인지 이런 걸 좀 짐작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어, 채찍 효과라는 걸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인플레 압력이 발생하고 있는 메커니즘을 조금 한편으로는 이해할 수 있고, 또 거기에 따라서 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지를 좀 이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말씀드린 김에요. 저는 뭐 이런 큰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한편으로는 뭐 이걸 또 투자와 연결 짓는 발상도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당연히 예를 들면 이게 공급망 교란이 지속될 거다라고 생각하면 한편으로는 뭐 원자재라든지 이런 것들에 어, 투자하는 게 맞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또 언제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런 상품에 투자하는 것, 원자재 상품이라든지 원자재 상품과 연동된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 이런 것들은 저는 사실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반면에 그냥 이게 금방 풀리지 않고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것, 예를 들어서 지금 공급망 교란을 가져오는, 어, 현상 중에 상대적으로 상당히 지속될 것 같은 현상은 이른바 경제의 블록화 현상, 그 중에서도 미중갈등 양상인 거죠. 미중갈등 양상에서 보면 특히 미중 간의 그 패권 경쟁은 기술 패권 경쟁입니다. 기술 패권 경쟁에서도 되게 주요한 그 분야는 바로 반도체인 거죠. 반도체를 생각해보면 한국은, 어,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반도체 관련한 기술 수출을, 기술이라든지 그와 관련한 뭐, 뭐 소부장 수출 이런 것들을 제한하라고 압박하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지만요. 한편으로는 그 압박이 굉장히 강하지 않다면 저는 오히려 국내 반도체 업체들 중에 일부 반도체 장비 업체들에는 상당히 수혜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넥스틴 같은 회사가 있어요. 넥스틴 같은 회사는 반도체 그 제조 공정에 있어서 웨이퍼 패턴을 그 검사하는 장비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이 업체의 경우에는 올해 매출 비중 가운데 한 절반 정도가 중국 쪽으로 발생할 것 같습니다. 어, 중국 입장에서 보자면 미국의 반도체를 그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예, 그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또는 지금은 쓰고 있다 하더라도 향후에 언제 이 미국으로부터 차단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의 미국 장비 회사들 제품을 쓰다가 이제는 이를 대체할 수 있는 한국 제품이라든지 여타 나라의, 어, 제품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국은 반도체 산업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이 삼성 하이닉스 쪽에 공급을 하면서, 어, 기술력을 다진 뭐 소부장 업체들이 다수 있죠. 예, 그래서 넥스틴의 경우에도, 어, 이런 웨이퍼 패턴 검사 장비는 미국의 케이엘에이라는 회사를 제외하고는 세계적으로, 어, 거의 유일하게 공급하다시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 중국 업체들이 점점 많이 찾게 돼 있습니다. 뭐 이 밖에도요, 뭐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회사, 또 제우스 같은 회사들도 지금 중국 업체들이 반도체 산업을 일으키면서, 예, 엄청나게 많은, 예, 그 장비들을 이들 회사로부터 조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제우스 같은 회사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넥스틴 같은 회사들도 어, 적어도 올해 안에로는 실적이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늘 뭐 이런 내용은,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은, 어, 종목들은 제가 본격적으로 뭐 종목을 소개하는 게 아니어서요. 또 너무 자세하게 소개하면 저희 회원들한테 혼나기 때문에 그냥 종목만 말씀드리는데, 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예, 추가로 좀 스터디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이 반도체 종목들을 좀 상당히 유망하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결국은 미중 갈등 속에서 예, 한국 기업들이 예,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어, 기회를 맞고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투자의 기회를 찾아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면에, 어, 스마트폰 관련해서는요, 어, 미국의 제재 때문에 화웨이가 사실은 거의 뭐 스마트폰 사업이 완전히 거의 무너지다시피 했죠. 또 미국의 퀄컴 칩을 제대로 조달받을 수 없기 때문에 미국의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이 이 지금 스마트폰을 제대로 출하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중국의 그런 스마트폰에 뭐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 뭐 필름이라든지 또는 소프트웨어라든지 뭐 이런 걸 공급하는 업체, 이런 업체들의 실적은 나빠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런 측면에서는 아, 이런 회사들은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또 감안하시고 예, 투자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뭐 오늘 채찍 효과라는 걸 통해서 공급망 교란이 일어나고 인플레가 오고 그걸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상황을 설명드렸고요. 이런 공급망 교란 사태에서 어, 투자의 기회는 어떤 게 있는지 예, 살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